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주변 인간관계의 가치가 더욱 소중해진다는 사실을 몸소 깨닫게 됩니다. 예전에는 친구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고 생각하고 넓은 인맥을 자랑하는 데에 의미를 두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막상 인생의 여러 굴곡을 겪다 보면 정말로 내 곁에 남아주는 사람은 생각보다 훨씬 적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게다가 서로에게 힘이 되는 관계가 아니라면 오히려 마음의 평화를 해치는 위험한 인간관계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도 나이가 들면서 점차 깨달아가죠. 이제는 적을 줄이기 위해서는 친구를 많이 사귀어야 한다는 식의 고정관념에서 벗어나야 할 때입니다. 사람이 많으면 좋긴 하겠지만 나의 인생이 정말 충만해지고 마음이 편안하기 위해서는 적게라도 진짜 내 편이 되어줄 이들이 필요하죠. 더욱이 은퇴 이후나 노년기에 접어드는 시점에는 몸도 마음도 예전 같지 않아서 내 인생에 해가 될 수도 있는 특정한 유형의 사람들과는 적절히 거리를 두는 게 현명합니다. 혹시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오래된 친구인데 매번 만날 때마다 뭔가 마음이 불편하고 만남이 끝난 후에도 기분 좋음은커녕 이상하게 에너지가 소모된 듯한 느낌이 드는 사람 말입니다. 분명 예전에는 그저 유쾌하고 즐거웠던 것 같은데 세월이 흐르다 보니 어느 순간부터는 서로 다른 길을 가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고 그 차이가 점점 괴리가 되어 커지는 경우도 생기죠. 이럴 때 우리는 과감하게 결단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아쉬움과 미련, 죄책감 같은 것들이 발목을 잡을 수 있지만 궁극적으로는 내 마음의 건강을 위해 불편한 관계와 거리를 두는 것이 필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늙어서 친구로 지내면 안 되는 다섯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안 된다는 표현은 결코 그들을 혐오하거나 무작정 내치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다만 우리가 노년기에 접어들 때 더욱 간직하고 지켜야 할 내 삶의 가치, 그리고 내가 스스로를 아끼고 존중하기 위해서는 어떤 사람들과 함께해야 하고 또 어떤 사람들과는 상대적으로 거리를 두어야 하는지에 대한 조언입니다. 혹시나 나는 이런 사람들과 절교해야 하나? 라고 지나치게 두려움을 느끼거나 확대 해석하지 않길 바랍니다. 중요한 것은 누구 탓을 하기보다는 나의 인생 방향성과 건강한 에너지를 지킬 수 있는 현명한 태도를 익히는 데 있다는 점이니까요. 그럼 지금부터 조금씩 구체적인 유형을 살펴보도록 합시다. 총 다섯 가지 유형을 말씀드릴 예정이고 각 유형마다 예시나 경험담을 풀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인생에서 더 단단해지기 위해 불필요한 갈등과 상처에서 벗어나기 위해 이 다섯 가지 유형을 잘 살펴보고 현명하게 대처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 늘 부정적이고 비관적인 사람 약 천오백 자. 첫 번째로 이야기할 유형은 항상 부정적인 시각으로 삶을 바라보고 자신의 불평불만이나 걱정을 주변 사람에게 무분별하게 쏟아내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일이 잘 풀리든 안 풀리든 매사에 왜 이렇게 안 되지? 라는 식의 말버릇이 깔려 있으며 누군가가 좋은 소식을 전해도 이를 온전히 축하해주기보다 에이, 그거 쉽지 않을걸? 이라며 삐딱한 반응을 보이곤 합니다. 문제는 이런 태도가 일시적이 아니라 오랫동안 지속된다는 데 있습니다. 한두 번의 부정적 태도는 누구에게나 있을 수 있지만 만날 때마다 부정의 에너지를 전염시키는 사람이라면 그 관계를 계속 유지해야 할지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몸도 무거워지고 심리적으로도 예민해지기 쉽습니다. 여기저기서 아프다고 호소하고 주변 상황이 마음에 들지 않아 불안해질 때도 많죠. 그런데 이럴 때 우리가 진정 원하는 것은 서로를 격려해주고 마음 편히 소통할 수 있는 친구일 것입니다. 인생에서 이미 크고 작은 시험들을 많이 치른 상황에서 한결같은 우울 바이러스를 퍼뜨리는 사람과 자주 어울리는 것은 내 정서와 건강에 해롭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분은 육십 대에 접어들면서 오래 알고 지냈던 동창 모임에 참석했다가 매번 모임이 끝나면 마치 기운을 다 빼앗긴 느낌이 든다고 말했습니다. 그 모임에서 자주 만나는 어씨가 매번 불만과 한탄을 쏟아내기 때문이죠. 경제도 안 좋고 자녀들 취업도 어려울 테고 연금도 언제 끊길지 모르고 등의 이야기가 반복됩니다. 처음에는 공감해주고 위로해주려 했지만 횟수가 반복될수록 이 어씨의 부정적 태도가 다른 친구들에게까지 번져버리고 결국 온 모임이 늘 같은 얘기로 우울해지는 분위기가 되었습니다. 문제는 이런 사람이 주변에 있으면 나도 어느샌가 함께 부정적으로 물들기 쉽다는 것입니다. 친구끼리 오래 붙어 있다 보면 생각과 감정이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니까요. 그래서 불가피하게 이런 유형의 친구와 계속 마주쳐야 한다면 스스로 선을 긋는 방법을 익힐 필요가 있습니다. 대화를 할 때도 가능하면 너무 오래 그들의 부정적 분위기에 빠져들지 않도록 어느 정도 대화를 전환하거나 혹은 나는 내 방식으로 살아가며 행복을 찾고 있다는 메시지를 상대에게 분명히 알리는 식으로 거리를 유지해야 합니다. 노년기는 삶의 마무리라기보다는 인생에서 또 다른 국면을 여는 시점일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여유롭게 살아가면서 스스로를 돌보고 즐거움을 만끽할 수 있는 시간이기도 하죠. 그런데 부정적이고 비관적인 사람은 우리가 그 귀중한 시간을 어둡게 보내도록 방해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들과의 관계를 무조건 끊어야 한다기보다 내가 이들의 부정적 감정을 계속 떠안고 있는 것은 아닌지, 이런 만남이 오히려 내 정서에 악영향을 끼치고 있지는 않은지 냉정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내가 지치고 소진된다면 더 늦기 전에 건강한 거리두기를 선택하는 것이 어쩌면 내 삶을 위한 최선의 선택일 수 있습니다. 이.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인 사람 약 천오백 자. 두 번째 유형은 모든 일의 중심에 자기 자신만을 두는 사람입니다. 나이가 들어가며 우리가 가장 바라는 친구상은 서로의 인생을 이해해주고 보듬어주며 때로는 소소한 배려와 관심을 나누는 존재일 것입니다. 하지만 자기중심적인 사람들은 상대방의 입장은 거의 생각하지 않고 자신의 이야기를 들어주기만을 바랄 때가 많습니다. 흔히 이들은 말을 시작하면 끝도 없이 자신의 얘기만 늘어놓거나 도움을 받고 난 뒤에는 언제 그랬냐는 듯이 연락을 끊어버리곤 합니다. 또 필요할 때만 도움 좀 부탁해라며 전화를 걸어오고 정작 내가 힘들 때는 바쁘다며 외면하는 경우가 많죠. 물론 모두가 인생의 우선순위가 있고 자기 문제 해결이 급해 부득이하게 다른 사람을 신경 쓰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자기중심적인 태도를 유지하고 타인의 희생을 당연시한다면 문제가 됩니다. 이런 관계는 결국 서로에게 이익이 아닌 한쪽만 일방적으로 손해를 보는 관계로 굳어집니다. 나이가 들면 체력과 재정 상태, 심리적 여유 등 다양한 면에서 젊을 때만큼의 융통성이 없어집니다. 이를 보완해줄 수 있는 친구라면 큰 힘이 되지만 자기밖에 모르는 태도로 일관하는 사람이라면 오히려 내 삶이 피폐해질 수 있죠. 예컨대 한 은퇴자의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이분은 직장 생활할 때부터 친하게 지낸 후배 B씨가 있었습니다. B씨는 늘 뭔가 필요할 때만 연락을 해서 형님, 이번에 자금이 좀 부족한데 일주일만 빌려주실 수 없을까요? 어깨가 너무 아픈데 병원 좀 같이 가주실래요? 등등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그런데 B씨가 도움을 받고 난 뒤에는 연락이 거의 없습니다. 식사 한번 대접하거나 고맙다는 표현이 있으면 그나마 괜찮을 텐데 종종 제가 요즘 바빠서라는 말로 넘어가죠. 처음에는 후배가 어렵다니 도와주고 싶은 마음에 기꺼이 손을 내밀었지만 육십 대 후반에 접어든 후에는 나 자신도 여유가 없고 병원에 자주 다녀야 할 일도 많아지면서 이렇게 도와주기만 하다가는 내 노년기마저 흔들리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 관계를 정리했다고 합니다. 상대가 서운해하긴 했지만 결국 내 삶은 내가 지키지 않으면 누구도 대신 보호해주지 않는다는 교훈을 얻게 되었다고 하더군요. 이렇듯 자기중심적인 사람과는 적정한 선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론 오랜 인연이나 인간적인 정 때문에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도 내 삶을 지키기 위해서는 상대가 나를 이용하고 있다는 느낌이 크고 그로 인해 내 마음이 소진된다면 애착을 버리고 거리를 두는 결단도 필요합니다. 노년에는 지금까지 수고하며 살아온 나 자신을 가장 먼저 챙겨야 할 시기입니다. 평생 주위 사람들을 위해 헌신했다면 이제는 그 헌신이 당연한 일이 아니라는 사실을 나 자신에게 알려줘야 합니다.
이런 측면에서 너무 이기적인 사람들은 깊은 우정을 나누기에는 적절치 않을 때가 많습니다. 삼. 타인을 무시하거나 비하하는 사람 약 천오백 자. 세 번째 유형은 언행이 거칠고 타인을 깎아내리는 데에서 자신감을 찾는 사람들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인간관계에는 배려와 존중이 더욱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습니다. 하지만 어떤 이들은 오히려 반대로 내가 나이가 더 많으니 무조건 맞춰줘야 한다라는 권위주의적 태도를 보이며 타인을 하대하거나 비하하는 언행을 습관적으로 일삼습니다. 이 유형은 생각보다 흔히 볼 수 있는데 특히 오래된 지인이나 친구 관계에서 더욱 예민하게 작용합니다. 젊을 때부터 내가 윗사람이니 따라야 한다는 사고방식이 깊이 박혀 있다면 시간이 흐르면서 그 태도가 더 굳어지기 마련이죠. 혹은 친구들끼리 서로 농담을 주고받는 분위기라 하더라도 한쪽이 계속 상대방을 깎아내리는 말투나 별명을 사용하며 상대의 자존심을 건드린다면 문제입니다. 옛날부터 쟤는 원래 그랬어. 그냥 농담이야 라고 넘어갈 수도 있겠지만 실제로는 그러한 말들이 우리 마음을 갉아먹고 상처로 남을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들수록 마음의 상처 회복력이 예전만 못합니다. 예전 같으면 조금 기분 나쁜 일이 있어도 금방 잊어버리거나 넘겼을 일을 중장년 이후에는 오래 곱씹으며 우울감이나 분노를 키울 수 있죠. 더군다나 같은 말이라도 오랜 친구에게 들으면 배신감이나 서운함이 더 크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십 대 후반의 C씨는 친한 고등학교 동창 모임에서 늘 놀림감이 되곤 했습니다. 젊을 때부터 머리가 조금 벗겨졌는데 친구들이 그것을 농담 삼아 대머리, 털없는 할배 같은 별명을 부르며 대수롭지 않게 웃어넘기곤 했죠. 하지만 정작 C씨는 머리카락 문제로 오랫동안 심각한 콤플렉스에 시달려왔고 친구들과의 모임에 나갈 때마다 은근히 위축되었다고 합니다. 어쩌면 친구 입장에서는 가벼운 장난이었겠지만 당사자에게는 수십 년간 큰 마음의 짐이었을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타인을 무시하거나 비하하는 행위는 그 대상이 나이가 들수록 상처가 되어 돌아옵니다. 그래서 만약 내 주변에 이런 식으로 상대방의 약점을 집요하게 들추는 사람이 있다면, 혹은 노골적으로 너는 안 돼, 내가 너보다 낫지 같은 멸시의 말투를 쓰는 사람이 있다면 과감하게 거리를 둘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인연을 정리하기가 주저되는 분도 있을 겁니다. 우리가 몇십 년 친구인데 좀 거친 말이 있어도 예전부터 내려온 농담 아닌가? 라고 생각할 수 있지요. 하지만 인생 후반기에 접어든 지금 그 말을 듣는 내가 견디기 힘들다면, 그리고 그 친구가 계속해서 같은 태도로 나를 대한다면 그것은 이미 건강한 우정이 아닙니다.
오히려 나에게 굴욕감과 스트레스를 주는 존재일 수 있습니다. 상대에게 한번 분명히 내 감정을 표현해보고 개선될 기미가 없으면 그 관계를 끌고 갈 이유가 없습니다. 늙어서까지 억지로 불편함을 감수하며 나 스스로의 자존감을 깎아먹을 필요는 없으니까요. 사. 경제적으로나 감정적으로 이용해먹는 사람 약 천오백 자. 네 번째 유형은 경제적, 감정적 빨대를 꽂는다고 표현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타인의 호의나 금전적 지원 혹은 정서적 지지 등을 지속적으로 뽑아먹으면서도 정작 본인은 그에 상응하는 책임감이나 보답을 전혀 하지 않는 부류라고 볼 수 있죠. 조금 전 두 번째 유형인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인 사람과도 어느 정도 겹치지만 여기서는 좀 더 뚜렷하게 경제적인 측면과 감정적인 의존에 집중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경제적인 측면에서 흔히 빌린 돈을 갚지 않거나 갚을 때가 되면 연락을 끊어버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젊은 시절에는 그저 돈을 떼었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노년에는 한번 큰 돈이 나가게 되면 회복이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연금이나 퇴직금 등 목돈이라 부를 수 있는 여유자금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누구에게 빌려주었다가 못 받으면 실제 생활 자체가 흔들릴 수 있죠. 이런 문제로 인해 오랜 우정을 이어나가는 것이 현실적으로 힘들어지는 안타까운 상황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감정적인 측면에서도 비슷합니다. 예를 들어 감정적인 스트레스를 털어놓고 해소하는 일은 친구 관계에서 흔히 일어나는 일이죠. 서로에 대한 공감과 지원은 분명 중요합니다. 하지만 한쪽이 일방적으로 감정 쓰레기통처럼 상대를 이용하고 자신은 상대의 이야기에 관심조차 보이지 않는다면 결국 밸런스가 무너집니다. 늙어서까지 마음의 여유가 되지 않는 상황이라면 상대의 끊임없는 감정적 요구와 투정 혹은 지나친 의존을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그래도 친구인데라는 마음으로 받아주다 보면 어느 순간 내 정신 건강이 크게 상처를 입을 수 있습니다. 사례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칠십 대 초반인 D씨는 평생 동네 친구인 이씨와 함께 자주 어울려 다녔습니다. 이씨는 매번 사업이 어렵다며 돈을 빌려갔고 한두 번은 D씨가 큰 맘먹고 모아둔 적금 일부까지 내주며 도움을 줬습니다. 그런데 이씨는 사업이 잘 풀려도 돈을 갚을 생각은커녕 또 다른 곳에 투자하겠다며 돈을 더 빌려달라고 요구했습니다. 그러다 결국 투자 실패로 돈을 날렸고 이 씨는 D씨에게 제대로 된 사과도 없이 오히려 내가 좀 더 투자해줬으면 성공했을지도 몰라라는 무책임한 말을 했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이 반복되자 D씨는 이제는 관계를 유지할 이유가 없다고 결론을 내렸고 뿌리 깊은 우정을 접을 수밖에 없었다고 하죠. 결국 우리는 오래된 인연이라는 이유만으로 무조건적인 지원을 계속해줄 의무가 없습니다. 오히려 돈과 감정을 갈취당하면서 내 삶이 힘들어지면 나 스스로를 돌보는 일마저 포기해야 할 상황에 이를 수 있습니다.
특히 노년기에 접어들어 더는 벌이가 많지 않은 상태에서는 이런 식의 이용관계가 더욱 위협적으로 다가옵니다. 그래도 한 번쯤은 도와줘야지 하다가 인생 후반부의 안전망을 잃어버릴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하고 어려움을 겪을 수 있지만 그 어려움을 빌미로 상대를 계속 착취하는 것은 분명 잘못된 일입니다. 오. 건강한 삶을 방해하며 문제를 함께 악화시키는 사람. 마지막 다섯 번째 유형은 우리의 육체적 정신적 건강을 해치게끔 부추기고 나쁜 습관이나 위험 요소를 과도하게 함께 즐기는 사람들입니다. 흔히 늙어서 즐길 거 좀 즐기자라는 말도 있습니다만 도를 지나쳐서 술이나 담배, 도박, 기타 중독성 있는 행위를 같이 하면서 서로를 망가뜨리는 상황을 만들면 심각한 문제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몸의 기능이 떨어지고 무리한 생활 습관은 금방 병을 부릅니다. 주변에 이런 예시가 있습니다. 에프씨는 육십 대 중반에 술을 즐기는 친구 몇 명과 어울려 지내다가 결국 간 건강을 크게 해쳤습니다. 한때 인생 뭐 있어? 즐기면서 살다 가자라는 말에 공감하며 모임 때마다 폭음을 했지만 결국 건강검진에서 간경화 초기 진단을 받고 그제야 술을 줄이려 시도했죠. 그러나 이미 습관이 굳어져서 끊기가 쉽지 않았고 함께 어울리는 친구들이 그 정도는 괜찮아. 그냥 조금만 더 마셔라며 오히려 술자리를 부추겼습니다. 사실 친구들은 각자의 건강 상태나 가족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누군가에게는 큰 문제가 되지 않는 것이 다른 사람에게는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같이 하니까 괜찮겠지라는 안일한 마음으로 극단적인 생활 방식을 지속하면 결국 나 자신의 건강이 망가질 뿐입니다. 뿐만 아니라 지나친 도박 같은 중독 행위를 함께 즐기다가 재정 상황이 악화되어 노년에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거나 심지어 집까지 잃는 경우도 적지 않다고 합니다. 게다가 감정적으로도 부정적 영향을 주는 습관이 있습니다. 끊임없이 세상에 대한 불신을 조장하거나 폭력적 비뚤어진 사고방식을 공유하면서 함께 불행해지자는 식으로 끌고 가는 사람들이 있죠. 사람은 서로 비슷한 수준에서 공감대를 형성하고 싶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조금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고자 할 때 나를 끌어내리는 사람과 계속 어울리게 되면 의지 자체가 꺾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유형의 사람과는 처음부터 단호하게 선을 긋는 것이 최선입니다. 물론 오랜 친구인데 같이 술 한잔하고 노는 게 뭐가 나쁘냐? 라고 반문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내 건강과 안정된 삶을 지키고자 한다면 내게 맞지 않거나 해가 되는 습관을 권유하는 사람과는 적당히 거리를 두는 것이 현명합니다. 친구가 아니라 파멸 동반자가 되어버린 관계를 유지하는 것은 스스로를 해치는 길이니까요. 늙어서까지 그런 위험을 감수하기에는 우리 인생이 너무나도 소중합니다. 지금까지 늙어서 친구로 지내면 안 되는 다섯 사람이라는 주제로 이야기해봤습니다.
부정적인 사람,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인 사람, 타인을 무시하거나 비하하는 사람, 경제적 감정적으로 이용만 하는 사람, 그리고 건강을 해치는 방향으로 서로를 몰고 가는 사람. 이들은 각각 다른 성격적 특성과 행동 양식을 보이지만 공통적으로 내가 평온하고 의미 있는 노년기를 보내는 데 방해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아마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맞아, 나도 주변에 저런 유형이 있었는데 라며 공감하시는 분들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물론 친구라는 존재는 우리의 인생에서 매우 소중하고 쉽게 끊어내기 어려운 인연일 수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시간이 흐름에 따라 사람도 변하고 나이가 들면서 미처 몰랐던 면들을 깨닫게 되기도 하죠. 그래서 어떤 때는 정말 이 사람과 이대로 관계를 끊는 게 맞나? 라는 고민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무턱대고 모든 사람을 내치라는 뜻은 절대 아닙니다. 오랜 친구라면 진심 어린 대화를 통해 오해를 풀거나 서로가 변화를 시도해 볼 수도 있겠죠. 하지만 상대가 내 진심을 무시하거나 계속 부정적인 영향을 끼쳐 나까지 병들게 만든다면 그때는 관계를 재정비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노년에 얻은 자유와 여유를 스스로 망치지 않기 위해서라도 더 늦기 전에 잘못된 관계에서 벗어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미련이 남고 죄책감이 들어도 결국 내 남은 시간을 누구와 어떻게 보낼지가 내 인생 후반부의 질을 결정짓는 법이니까요. 여러분이 지금 혹시라도 인간관계로 인해 고민 중이시라면 오늘 말씀드린 다섯 유형을 떠올려 보시고 스스로에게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이 관계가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가? 내가 얻는 것과 잃는 것 중 무엇이 더 큰가? 지금 이 순간 내 삶의 평안과 가치는 어떻게 지켜야 할까? 라는 질문 말입니다. 그런 고민 끝에 비로소 내리는 결단이 여러분이 살아가는 앞으로의 노년기를 더 건강하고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이라 믿습니다. 오늘 영상이 혹시라도 마음의 짐을 덜어드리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사람을 멀리한다는 것이 참 쉽지 않은 일이지만 때론 그것이 내 정신적 육체적 건강을 지키는 최선의 방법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지금부터의 인생에서 더 많은 긍정과 행복, 그리고 성숙한 관계를 이어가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